Let's go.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all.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상업 공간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무엇보다 매출 증진이죠. 성수 바이러닉은 바이러닉 에스프레소의 flagship store입니다. 바로 옆 건물에 스타벅스 매장이 있고요. 다른 카페들도 많이 있는데요. 저희 연구소가 조명 인테리어로 설계하고 조명 납품과 시공 감리를 진행하면서 건축주와 함께 주변 제일 가는 카페로 성수 바이러닉을 만들었습니다. 조명을 제외한 다른 인테리어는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공간의 완성도는 높이고요. 비용은 절감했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처음 공간을 기획하는 단계부터 건축주가 저희 연구소의 설계를 의뢰해왔고요. 설계자와 클라이언트 사이에 무한 신뢰로 일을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클라이언트가 흑백사진 전문 작가분이시라서 스튜디오 촬영을 위한 전문 조명도 매장에 설계해드렸고요. 블랙은 바이러닉의 중요한 이미지 컬러라서 기존의 지점들과는 차별화된 성수 바이러닉 매장만의 블랙을 최대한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방향으로 공간을 기획하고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마치 이 공간이 원래 이곳에 있었던 것 같은 그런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오래도록 머물면서 쉴 수 있는 편안하면서도 쾌적한 매장 공간을 설계했습니다. 저희 연구소만의 전문 건축 조명과 조명 인테리어로 공간의 장점은 부각시키고요. 단점은 보완할 수 있는 전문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야간의 조명 환경에도 차이를 두었고요. 그래서 주간에는 상쾌하고 야간은 보다 차분한 느낌으로 주간의 커피 메뉴와 야간의 칵테일이나 위스키 메뉴 구성에 적합하도록 새롭게 개발한 조명 환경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저희 연구소의 정밀 배광으로 세팅한 조명 장비로 공간의 완성도를 높였고요. 벽의 페인트나 바닥 타일 그리고 대리석을 조명이 직접 닿는 부분과 반사되는 부분으로 나누어서 저희 연구소 조명 실험실과 현장에서 섬세한 테스트를 해가면서 마감재와 가구를 선정했습니다. 조명은 사람을 위한 빛의 공간입니다. 감사합니다.